안녕하세요. 가전각색 권팀장입니다. 불과 오, 육 년 전만 해도 냉장고 하면 떠올리는 색상이 흰색, 아이보리색, 은색 정도가 전부 다였는데 요즘은 냉장고 하면은 컬러 다 너무너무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LG 오브제 아니면 삼성의 비스포크처럼 나의 개성, 그다음에 취향, 그다음에 홈 인테리어까지 다 반영을 할 수 있는 냉장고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소재도 너무 다양하고 색상도 너무나 가서 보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오브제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도어의 소재와 컬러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제 컬렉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총 네 가지 재질에 다섯 가지 패턴, 그리고 열여덟 가지 색상이 나옵니다. 재질별로 금액 차이도 각각각 다르게 납니다. 우선 오브제 라인 중에서 가장 비싼 소재인 페닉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닉스 소재는 네, 물 건너왔습니다. Buongiorno grazie. 네, 이탈리아에서 건너온 소재인데요. 아르파라는 이탈리아 이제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에서 개발한 아주 특수한 신소재입니다. 보통 프리미엄 명품 가구 등에 많이 사용되는 소재이기도 합니다. 장점이 뭐냐면은 그 표면에 특수 나노 코팅이 들어가 있어요. 스크래치가 생기면은 여기에 이제 살살살살 열을 가해주면은 스스로 재생을 하는 소재입니다. 되게 신기한 소재죠. 이집트 신화 보면은 피닉스라는 새가 있습니다. 불구덩이 안에서 오륙백 년을 막 살면서 죽었다가 살아났다가 막 이런 것들을 막 반복하는 새인데, 페닉스라는 이름 자체가 스스로 재생을 한다, 어, 다시 살아난다, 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피닉스에서 온 이름이라고 합니다. Botanic, Sand, Stone 이렇게 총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Botanic 색상은 좀 톤이 많이 다운된 카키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샌드는 노란빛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베이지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체적으로 Botanic, Sand, Stone 다 좀 톤이 다운이 된 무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분하고 은은하고 점잖고 중후한 느낌이 드는 색상들입니다. 촉감 만져보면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촉감도 굉장히 좋고 다섯 가지 재질 중에서는 지금 가장 비싸고 고급스러운 소재입니다. 난 고급진 느낌이 되게 좋다, 매트한 느낌이 좀 들었으면 좋겠다, 나 반짝거리는 유광 느낌 되게 싫다, 쨍한 컬러, 밝은 컬러보다는 톤 다운된 컬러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페닉스 소재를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생활 스크래치, 미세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튼튼한 내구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소재를 또 많이 선택을 하기도 하세요. 티엠아이로 여행 가면은 그 여행지에서 자석 사다가 집에다가 이렇게 붙여 놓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페닉스는 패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자석은 붙지 않아요. 티엠아이로 네, 자석은 붙지 않는다라는 거. 자, 두 번째 소재는요, 솔리드입니다.
이건 스테인리스 소재예요. 스테인리스가 주는 특유의 깔끔하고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들 좋아하시는 분들 스테인리스 선택을 많이 하십니다. 색상은 실버, 그린, 맨해튼 미드나잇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린이나 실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한 색상이에요. 그런데 좀 특이한 색상 이름이 하나가 있죠. 맨해튼 미드나잇 색상은요, 블랙 색상입니다. 새까맣고 뭐 정말 까만 그런 블랙은 아니고요. 먹색 정도 가까운 블랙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테인리스 같은 경우는 깔끔하고 좀 모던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선택을 하시는 냉장고 색상이고요. 단점은 소재 특성상 지문이 좀 많이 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싫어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소재 선택하실 때 고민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재는요, 미스트 글라스입니다. 글라스, 네, 유리예요, 유리. 일반 유리는 아니고요. 요건 강화 유리입니다. 그래서 냉장고에도 실제로 많이 쓰이는 소재이기도 한데 유리라고 해서 뭐 반짝반짝거리는 유광의 느낌은 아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트한 느낌의 무광 재질입니다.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페닉스나 스테인리스 같은 경우는 단가가 좀 비싸요. 네, 하지만 글라스, 미스트 소재 같은 경우는요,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선택을 하기도 하고, 또 많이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색상이 다양하다라는 거에 있습니다. 총 일곱 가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비교군이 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많이 선택을 합니다. 원래는 그 화이트가 메탈에만 들어가 있었습니다. 화이트 냉장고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소재 선택에 조금 제약이 있었는데 글라스 소재에도 크림 화이트라는 색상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화이트 냉장고를 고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소재를 두 가지를 이제 같이 비교를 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좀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다라는 거는 반가운 소식인 것 같, 같습니다. 일단 컬러가 주는 특징은요, 굉장히 은은해요. 그래서 어디에 두어도 이제 매칭하기가 조금 쉽다라는 거, 주변을 좀 화사하게 만들고 공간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서 전체적인 인테리어와 가전, 가구가 한데 어우러질 수 있게 만든다라는 게 요 글라스가 가지고 있는 매력입니다. 그리고 유리이기 때문에 소재의 특성상 요건 장점인데요. 청소가 굉장히 쉬워요. 지문이나 먼지가 잘 묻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추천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냉장고에 어떤 다양한 컬러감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미스트 소재가 좀 맞는 것 같고요. 같은 베이지 색상이더라도 페닉스 같은 경우는 좀 톤이 좀 다운된 느낌이에요. 한데 글라스는 조금 더 그거보다는 화사하고 밝은 톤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부드러운 인테리어를 추구하는 그런 감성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미스트 컬러를 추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소재는요, 네이처 메탈 소재입니다.
색상은 뭐 블랙, 화이트, 그레이 이렇게 총 세 가지 색상이고요. 네이처라는 이름이 주는 것처럼 자연을 본따서 만든 질감의 메탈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베이직한 스타일이 특징이고요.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금액 자체가. 그리고 청소 관리가 조금 쉽다라는 게 좀 특징인데 금액을 좀 세이브하고 싶다. 아유 뭐 페닉스도 뭐 스테인리스 다 너무 비싼 것 같다. 이런 분들, 기본에 충실한 좀 심플하고 베이직한 느낌을 나는 좋아한다 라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집에 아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고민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있는 집은 항상 거실이나 주방에 장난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메탈 냉장고를 기존에 쓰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메탈 소재가 안타까운 게 좀 잘 찍혀요. 자동차가 저 멀리서 붕 하고 왔는데 오브제 냉장고 밑에 하단에 이제 빡 하고 이제 딱 오는 거죠. 그러면은 아, 맴짓, 예, 맴짓 냉장고가 이제 찍힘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아이가 아직 어리다라면은 장난감들 때문에 예, 조금 조심을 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소재는 스톤입니다. 스톤은요, 스테인리스 소재인데 요즘에는 집안에서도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어떤 내추럴적인 디자인들, 자연 질감 이런 것들이 인테리어 대세로 좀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트렌드에 맞춰서 나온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총 두 가지예요. 클레이 핑크, 그 다음에 실버, 이렇게 총 두 가지 색상입니다. 스테인리스 소재에 스톤의 질감을 더했기 때문에 입체감 있고 표면에 흠집이 생겨도 잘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 인테리어 잘 생각해 보시면은 소재 대부분이 스톤입니다. 대리석 상판이라든지 포세린 타일 바닥이라든지 대부분 그 소재가 스톤에서 왔기 때문에 냉장고도 좀 동일한 느낌의 소재로 같이 끌고 가면은 전반적인 인테리어의 통일감을 좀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정한 가전 인테리어를 좀 완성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 선택하시는 소재가 바로 요 스톤 소재 재질이기도 합니다. 냉장고가 솔직히 한두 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냉장고를 집에 들일 때는 우리 오만 주변 지인들, 친구들을 이제 다 소환을 하죠. 이거 소재 어떻냐, 뭐 색상 어떤 거 같냐 이제 다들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심지어 카페에도 물어봐요. 메탈 고민 중인데 정말 찍힘이 많이 나나요? 뭐 이런 것들 이제 카페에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결국에 냉장고의 소재와 컬러는 개취입니다. 본인의 개성, 나의 취향, 그다음에 우리 집 인테리어에 어떤 것들이 잘 어울리는지 여기에 따라서 구입을 하시는 게 맞긴 맞는데 너무 다양해요. 앞에서 보셨지만 소재도 다양하고 색상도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고민들을 조금 줄여드리고자 엘지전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다양하게 가상으로 조합이 가능한 것들도 있습니다. 엘지전자 홈페이지 들어가셔서요.
LG 오브제 컬렉션을 눌러주세요. 그리고서 옆에 있는 체험 구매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원하시는 제품에 원하시는 컬러로 다양하게 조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매장에 방문하시기 전에 이렇게 소재랑 색깔 조합을 먼저 하고 가신다면은, 아, 나는 이런 색상은 좀 별로인 것 같아. 어, 이런 색상 나는 관심이 없었는데 해보니까 좀 예쁜데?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먼저 맞춰보시고 나서 매장에 방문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또 오브제 컬렉션 누르고 그 밑에 보면 이제 갤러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은 다양한 후기 인테리어 사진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랑 비슷한 집 구조를 가지고 있는 곳에는 아, 요런 냉장고가 들어갔구나, 이런 색상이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구나, 이런 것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가시는 것도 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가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내 두 눈으로 보고 구입을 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매장에 방문하셔서 실제 전시 실물을 보고서 참고를 하시고, 만약에 여기서 전시 실물이 없어도요, 타일로 되어 있는 샘플이 있습니다. 그 샘플을 이렇게 이렇게 조합을 하시면은 마음에 든다 안 든다 이런 것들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눈으로 보고 색상은 꼭꼭꼭 구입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소재, 컬러, 그 밖에 뭐 기타 사항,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전의 모든 것, 가전의 티엠아이. 오늘은 여기서 퇴근하겠습니다. 안녕!